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기성 역사 독립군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좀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지난 세 번을, 아, 아, 네 번을 우선, 어, 첫 번째로 미국의 베네수엘라 침공, 그리고 베네수엘라 침공에서 마두로를 납치해온 사건, 그 다음에, 어, 저기 그 이란의 어떤, 어, 민주화 시위 사건, 반정부 시위 사건, 그리고 다카이치 총리의, 어, 일본의 중의원 해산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어, 네, 네, 그린란드를 미국이 트럼프가 먹으려고 하는 사건, 요 네 개의 세계사를 여러분께, 어, 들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일월 십팔일입니다. 어, 벌써 새해가 시작된 지가 열여덟 해나 지났습니다. 일월 십팔일이 되면 저는 천구백구십사 년도, 지금으로부터, 어, 삼십일 년 전, 지금으로부터 삼십이 년 전이 맞겠죠. 삼십이 년 전에, 삼십이 년 전에 제가 대학교에 들어가던 시절에, 그 해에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 십팔일에 추운 겨울날 돌아가신 늦봄 문익환 목사님을 제가 항상 생각합니다. 오늘 돌아가셨습니다. 늦봄 문익환 목사님. 오늘은 문익환 목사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텐데요. 그 전에 제가, 어, 최근에 이 코스피 지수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 날 이천삼백구십팔 점 구사, 지금에는 이십육 년 일월 십육일이죠. 자, 일월 이일 날 요렇게 올라가다 다시 뚝 떨어집니다. 사월 구일 날에. 유월 사일 날 정치적 안정을 이루고 이천칠백칠십 점 팔사로 출발해서 삼천삼백십사 점 오삼, 사천사십이 점 팔삼, 그리고 다시 이렇게 떨어지다가 어떻게 돼? 어제, 이, 아, 그저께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일, 그러니까 금요일날, 토요일하고 일요일에는 장이 안 서니까요. 금요일날에 무려 사천팔백삼십칠 점 구오까지 올라갔습니다. 코스피. 여기에 이제 오천 바로 밑에 있습니다.
원래 여기에 어, 이천이백이십, 이천이백구십삼 점 칠공을 기록했을 때 이재명 대표가, 이재명 당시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어떻게, 아, 코스피 지수 제가 집권하면 바로 삼천을 넘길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모든 이준석, 뭐 개혁신당 후보, 뭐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 할 것 없이 심지어 민주노동당 후보까지 전부 다 아이고 이재명 후보님 그걸 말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원래 이재명 후보가 어, 그 주식을 배운 것이 뭔가 좀 그 작전주로 배웠기 때문에 이런 거를 뻥튀기 하는 거에 굉장히 익숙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냐라고까지 얘기했어요. 이준석이 만놈 새끼가. 그랬는데 어떻게 돼? 사천삼백, 사천팔백삼십칠 점 구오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러분 인버스, 여러분 영어로 인버스 이러니까 무슨 버스 안에서 무슨 자자의 노래야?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이거예요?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대를 좋아해 이겁니까? Inverse, I N V R E S E, 역이다 이 말. 역 이티에프가 유행했다. 뭐냐? 이렇게 올라가다가 결국에는 떨어질 것이다. 따라서 어떻게 돼? 해당 지수의 가격이 오르면 수익이 발생하는 일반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와는 반대로 해당 지수의 가격이 내릴 때에 이익이 발생하는 이티에프다. 나는 이런 이티에프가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이런 이티에프에 투자하라고 보수 쪽에 있는, 극우 쪽에 있는 주식 전문가들이 개미들을 자꾸 자극을 해서 수많은 국민의 힘을 지지하는 개미들이 저거를 샀잖아. 그랬는데 어떻게 돼 지금? 사천팔백삼십칠 점 구오 떨어질 기미가 안 보이는데 이거는요 삼천삼백십사 점 오삼까지 안 떨어지면 수익이 영원히 안 나고 작살나는 펀드예요. 이거를 여러분들 왜 사라 그래요? 우리나라가 망했으면 좋겠습니까? 왜 자꾸 사라고 이준석 어? 이런 애들이 다 인터넷에 나와서 난린데 이래가지고 청년들이 이십, 삼십 대 청년들 중에 개혁신당 이준석을 지지하는 애들이 많이 샀대요. 샀대요. 정말. 그래갖고 뚝 떨어진 거야 지금. 이 인버스 펀드가. 이거 보는 순간 저는 뭐가 생각나느냐면 결국에는 이준석이라든가 김문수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안 돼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질투를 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당시에는 더불어민주당이 정권을 잡는 것이 거의 기정사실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질투라고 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비슷한 경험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제가요. 국가 경영에는 비할 바가 못 되겠습니다만은 저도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 유튜브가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유튜브 전문가들을 찾아갔거든요. 이십, 삼십 대였을 거 아니에요. 혹은 사십 대 초반이었을 거 아니에요. 걔들이. 맞죠? 제가 육 년 전에 이천십구 년도에 육 년, 이제 햇수로 치면 한 칠 년 전이네요. 칠 년 전에 딱 요맘때입니다. 일월 구일 날 제가 첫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수많은 제 주변에 있는 여섯 명의 자칭 유튜브 전문가라고 불리는 애들이 저한테 뭐라고 했느냐. 아이, 그거 안 됩니다. 그거는 떡볶이 먹방, 뭐 벤츠, 햄찌 이런 애들 있잖아. 어? 저 누구야? 그 먹방에 잘하는 애 누구야? 그 콩순이 뭐 이런 애들. 그런 애들이 먹방을 하는 게 엄, 그 주임무지. 역사 뭐 이런 거는 절대로 당신이 설민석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안 된다고. 저를 보고 설민석이 아니기 때문에 역사 이런 거는 함부로 하지 말라고 얘기했다고. 정말 감정을 감정을 잔뜩 집어넣어가 저한테 얘기했어요. 아, 그래 나는 하면 안 되는가 보다. 십이월 한 달 동안 걔들한테 얘기를 듣고 다녔습니다. 그랬는데 그랬는데 우리 와이프가, 우리 마누라가 아니다 오빠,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반응이 안 좋으면 치우면 될 거 아니냐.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제가 한번 찍어본 겁니다. 그런데 그게 자그마치 뭐예요? 칠 년이나 지나서 지금의 이십만 오천 명이 돼 있습니다. 이게 말이죠. 처음에 이천십구 년 사월 달이 됐을 때 이천십구 년 일월 구일 날에 처음 업로드를 해서 이천십구 년 사월 달이 됐을 때 록펠러, 여러분 석유와 정유의 제왕, 정유와 물류의 제왕 록펠러가 뜨면서 이게 확 올라갔거든요. 이때에도 내가 그때 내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 어, 했던 전문가들한테 다시 가서 얘기를 하니까, 아이, 그 뭐, 어? 다 저, 그런 거는 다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천 명이 넘어가면 도로 다 빠진다. 그런 거 기대하지 마라. 그런 거는 당신이 뭐 유재석이냐, 당신이 설민석이냐, 하다못해 최태성이라도 되느냐. 도로 다 빠지게 돼 있으니까 절대로 그 유튜브에 절대 의존하지 마라. 진짜 그랬습니다. 걔들이 누군지 제가 지금 다 얘기해 볼까요? 걔들은 지금 저보다 유튜브 구독자가 오천 명도 안 됩니다. 제가 항상 유튜브를 하는데, 아, 내가 그때를 생각하면 정신이 아뜨게요. 내가 걔네들 말을 들었으면 지금쯤 어떻게 됐을까요? 이재명 대통령은 경제성장 정책을 발표할 때마다 신보라 의원한테도 아이큐 두 자리냐 소리 들었고, 그 다음에 성균관대학교 뭐 그 경제학과 교수한테도 백 분 토론에서 이거는 일 년 이내에 실패할 거고 이거는 반드시 실패할 거다 악담을 들었죠. 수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이거는 공산주의 정책이고 이거는 뭐, 어, 현금을 살포하는 베네수엘라로 가는 지름길이고 개뿔이다 이씨. 그게 뭐예요? 질투예요. 요번에 업무 보고할 때 한국여성인권진흥원 원장입니다 이러면서 뭐 신보라가 인사하더라 이거 이재명 대통령한테. 불과 오 년 전에 뭐예요? 불과 오 년 전에 이재명이 성남시장이었을 때 신보라가 국회의원으로서 뭐라 그랬어요? 야, 니 아이큐 두 자리야 이러면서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야, 신보라가 진짜 그런 일을 하면 우리 큰딸을 거기 보내면은 일을 더 잘할 거야. 그럼 뭐 하는 거야 거기서? 고작 오 년 후도 내다보지 못하는 그런 근시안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애가 무슨 한국여성인권위원장이에요. 인버스 이티에프에 투자한 애들 지금 돈 다 빼. 돈 다 빼. 아이고 진짜 제가 이분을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천구백육십 년부터 천구백육십구 년까지 한국의 여러분 창세기부터 제일 마지막 말라기까지 한국 개역 성경에 한글판 번역을 하신 번역가입니다. 문익환 목사님. 그거를 번역하면서 이분이 가진 생각이 뭐였겠어요? 아, 이거 번역해가지고 뭐, 어, 팔면은 인세가 얼마 나오고, 이거를 번역해가지고 뭐, 어, 하면은 내가 어떤 그 사회적 지명도를 얻고 이런 거겠습니까? 아니에요. 뭐냐? 그걸 번역하면서 느낀 게 뭐냐? 수많은 구약 성경 속에 각 챕터마다 서른아홉 개 챕터마다에 나오는 예언가들을 하나하나 번역하면서 그 길을 다 받은 거예요. 그 수많은 시대의 모순에 저항했던 이사야, 느헤미야, 뭐 말라기, 학개, 그 다음에 다윗, 솔로몬, 야, 요셉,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모세 이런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을 전부 다 번역하면서 아, 이것이 시대의 가장 강력한 모순, 지금 우리로 치면 뭐예요? 바로 남북분단 아닙니까? 남북 분단에 저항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남북 분단에 저항해야겠구나. 우리 시대의 모순은 남북 분단이다. 그러니까 뭐예요? 통일운동가가 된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런데 뭐야? 남북 분단의 가장 주범이 누구예요? 이승만, 박정희, 그 다음에 전두환, 그 다음 노태우 아닙니까?
소위 말해 군사 독재자들, 그 사람들에게 반대하고 그 사람들에게 자기 동생, 자기 아들, 자기 시누이, 자기 마누라, 자기 뭐야 제수씨까지 총동원해서 자기 동생 문동환, 자기 아버지 문재린, 자기 마누라 박용길, 자기 큰아들 문호근, 자기 세 번째 아들이자 막내 아들인 영화배우 문성근까지 모두 통일운동에 앞장섰던 거예요. 문익환 목사님은 민주화 운동의 크나큰 아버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칠 년도 이한열 열사의 장례식 때에 전태일 열사여 하는 거 있잖아. 그 신촌의 연세대학교 앞에서 울부짖었던 그 초혼가, 여러분 초혼 아시죠? 목 놓아 부르노라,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 김소월의 초혼 아시잖아요. 사람이 죽었을 때에 그 죽자마자 영혼이 떠나가지 말라고 혼을 부르는 행위, 그것이 초혼 행위 아닙니까? 석가래 위에 올라가서 짚을 흔들면서 그 사람의 수위를 흔들면서 하는 행위가 초혼이잖아요. 이한열 열사요, 김세진 열사요, 그 초혼을 담당하셨던 분이 문익환 목사님입니다. 동아일보는 늦봄, 늦게 오는 봄, 민족에게 통일이 되는 그날이 봄이 오는 날이다. 늦봄, 늦게 오는 봄, 늦봄 문익환 학교를 전남 강진에 있는 대안학교인 늦봄 문익환 학교를 뭐 강제노역에 시달려 개소리를 하고 그런 학, 그런 신문이니까, 조선일보, 동아일보가 그따위 신문이니까 욕을 들어먹는 거야. 문익환 선생님은 친구가 윤동주, 윤동주, 그리고 우리 할머니가 제일 좋아했던 우리 할머니가 저에게 송몽규가 교도 제국대학교의 역사학과, 서양사학과 졸업생이었다고 저에게 뭐야? 역사를 전공하라고 얘기하셨다고. 송몽규, 윤동주, 그리고 뭐야? 장준하, 이 세 명의 중마고우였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 출생의 윤동주, 구월 십칠일 출생의 송몽규가 모두 다 엄마는 다른데 젖이 제대로 그 어머니의 젖이 매우 부족했다 그래요. 젖이 안 나오는 체질이었다 그래. 그 어머니들께서. 그런데 뭐예요? 문익환 선생이 태어나자 천구백십팔 년에 문익환 선생이 태어나자 어떻게 돼요? 그 젖을 함께 먹고 자랍니다. 그러면 젖 형제라 그랬어. 그거를. 젖 형제, 엄마는 다르지만 젖은 한 젖을 먹고 자란다 이 말이에요. 장준하 선생은요, 의문사를 당했을 때 천구백칠십오 년도 경기도 포천 약수봉에 올라가셨다가 의문사를 당하셨을 때에 어떻게 돼? 늦봄 문익환 선생이 그 전에도 친했지만 오히려 더 친해졌다는 거죠. 죽은 영혼과 교류했다. 소위 말해서 뭐야? 늦봄 문익환 선생이 장준하 선생이 관을 내릴 때에 네가 채 못다한 이야기를 내가 끝까지 남아서 하겠다. 김영삼, 장준하 선생 구주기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칠십오 년도에 돌아가셨으니까 구주기가 팔십사 년도죠. 팔십사 년도에 자, 문익환 목사하고 김영삼 대통령이 함께 서가지고 얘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영삼 대통령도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질산 테러, 아니 육십 년대 말에 질산 테러로 박정희로부터 의문사를 당할 뻔했어요. 그래서 뭐야, 김영삼에게는 장준하 선생이 남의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는 문익환 목사님과 자기 평생의 동지인 목사이자 전도사인 박용길, 자기 부인이죠. 박용길.
이분도 목사님이에요. 이분도 문익환 목사와 김일성. 김일성이가 자기 아버지가 제칠 안식일 교회 장로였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제칠 안식일 교회 장로고 자기 아버지가 지독한 반공주의자였다고, 김형직이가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테러를 당해 죽어요. 많은 죽음을 당한 분석이 있습니다만 김일성의 아버지는 테러를 당해 죽었다는 말이 맞아요. 그것도 누구한테? 공산주의자한테 테러를 당해 죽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문익환 목사가 북한을 방문해서 그거를 설명하면서 김일성에게 더 이상 민족에게 죄를 짓지 말고 평화통일로 나아가자고 얘기합니다. 자기가 구약의 예언자가 된 거예요. 예언자가. 그런데 뭐예요? 한국으로 돌아오니 결국에는 감옥에 갇힌 거죠. 많은 기독교 지금 단체에서 전광훈 목사, 목사도 아니지 이제 손현보 목사, 이런 사람들에게 자꾸만 늦봄 문익환 선생을 얘기하면서 그거와 비슷한데 왜 처벌하냐고 자꾸 얘기하던데, 갖다 댈 걸 갖다 대 발톱에 때만큼도 안 되는 새끼들이. 자, 여기 보세요. 팔십구 년도에 나는 올해 안으로 평양으로 갈 거야. 기어코 가고 말 거야. 이건 잠꼬대가 아니라고, 농담이 아니라고, 이건 진담이라고. 잠꼬대 아닌 잠꼬대라는 시를 쓰셨어요. 그러고 나서 방북을 하고 오니 이 주대경이, 제가 역사는 또 이렇게 반복되는가, 공안검사 주대경, 그의 아들 주진우, 주대경의 아들 주진우가 지금 국회에서 저지르고 있는 폐악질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의 아버지 주대경이가 바로 문익환 목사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한 사람입니다. 북한 갔다 왔다. 공안검사의 눈에 이 문익환 목사는 그냥 방북을 한 빨갱이에요.
제가, 제가 제 책 검사열전에다가 문익환 목사 방북 사건 적었죠. 여기 뭐라고 적었어요? 주대경이 사진 나와 있죠. 여기 주대경이 사진 나와 있잖아. 여기 보세요. 동아일보 신문. 문익환 목사 북한 방문, 김일성 주석과 통일 문제 논의할 듯. 위정자 중에 아무도 안 하잖아요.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 당시에 노태우가 북한을 방문하라며 북한과 교류를 선언했잖아요. 그런데 아무것도 안 하니까 문익환 목사님이 먼저 올라가신 거예요. 그래 돌아오니까 어떻게 돼요? 주대경이가 어, 잘 걸렸다. 내가 어, 노태우가 어떻게 돼? 내가 그렇게 성질 급한 놈들이 먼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북한과의 교류를 선언했는데 먼저 올라갔네? 문익환 목사가 먼저 올라갔고 그 다음에 누가 올라갔어요? 임수경 씨가 올라갔죠. 그 사람들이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 주대경이가 어떻게 됩니까? 오씨, 문익환 목사를 잡아다가 무기징역을 때린 거예요. 주대경이 같은 빨갱이를 잡아내는 공안검사의 눈에는 문익환 목사는 빨갱이에 불과한 겁니다. 지금도 주대경이 수준에 머물러 있는 사회인식 저급한 새끼들이 엄청 많아요. 오늘 문익환 목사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 이월 일월 십팔일 날 돌아가셨습니다. 문익환 목사님을 진심으로 추모합니다. 저는 제가 역사학도의 길을 걷게 된 것이 바로 문익환 목사님과 친한 친구인 누구? 송몽규 때문에 우리 할머니가 우리 할머니가 뭐야? 그거를 제발 역사를 전공하거라. 송몽규를 따라서 역사를 전공하거라. 우리 할머니는 서양사학과를 가기를 원했습니다마는 저는 서양사학보다는 한국 현대사에 더 배울 게 많다고 생각하고 한국 국사학과로 진학을 했습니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송몽규의 친한 친구가 윤동주고, 윤동주, 송몽규하고 둘도 없는 친구가 바로 문익환, 문동환 형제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익환 선생하고 문익환 선생하고 장준하 씨가 친구라는 것은 대학교 들어갈 때는 몰랐습니다. 아니요, 장준하라는 인물 자체를 몰랐습니다. 여러분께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익환 목사님을 진심으로 추모합니다. 제 책 검사열전, 여기 문익환 목사 방북 사건도 잘 다루어져 있으니 여러분들 한번 구입해서 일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보문고 베스트셀러 일 등도 찍었습니다. 많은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윤동주의 형제이자 평생의 벗 송몽규, 천구백십칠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한 해에 태어났고 한 동네에 태어났고 어때? 한 해에 같은 후쿠오카 형무소에서 생수 마루타, 여러분 바닷물 마루타에 희생이 되셨던 바로 우리 송몽규. 이상 마치겠습니다. 배기성 역사 독립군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